이도를
저는 이동면 낭유리라는 데서 왔는데, 이제 제가 41년생이에요. 나에게 10살에 6.25 나가지고 가진 고생 다 하고 살았습니다. 우리는 그 옛날에 거기 이북서 살았어요. 이북 적지 받으면서. 우리 아버지가 사형제는 막내 작은 아버지 나이가 어렸고, 우리 삼형 다 민주당인데, 노동당에 안 들어온다고 우리 아버지가 농창까지 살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노동당에 들어올래 안 들어올래. 노동당에 들어가니까 내보내줬어요. 철원 노동당에 나와가지고 너무 곡설행 고통받아. 우리 큰 집은 굉장히 부자인데 쌀이 창고에 수십 가마 쌓였는데 쌀 두 말 줘서 내쫓았어요. 내쫓 좌우가리로 내쫓은 걸 나가다가 38개에서 바로 이남으로 넘어왔어요. 우리 아버지는 그 다음에 우리 큰아버지가 먼저 나가시고 바로 월남에 나갔어요. 우리 큰아버지는 일단 서북 청년단을 38주 군인이 옛날에 그 당시에는 6.25 전이니까는 군이 포천에 일개 대대밖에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동을 지키는 서북 청년단을 조직해서 38선을 지키면 했어요. 우리 큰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는 정보원인데 들어가가지고 빨갱이 잡는 일만 해. 철원까지 몰래 들어가서 빨갱이 잡아내고 그런 일 하고. 그리고 포천 살다가, 그러니까 포천 살다가 딱 6.25가 터진 거예요. 6.25 2년 전에 나가가지고. 그래가지고 포천에서 사는데 포천에 12시 반쯤 인민군이 포천에 나왔대. 탱크 몰고. 그래서 점심을 먹는데 우리 옛날 포천 우체국 바로 뒤에인데 이상한 소리가 나 뛰어나가 보니까 이북도 살아 인민군 복장 알거든요. 이북도 살았기 때문에 뛰어들어. 아버지 인민군 여기까지 나왔다. 아우, 그러냐고 그냥. 우리 아버지는 뭐 공산당만 잡으러 다녔으니까는 잡히면 저거 해가지고 바로 산으로 다 올라가서 그날 비가 무척 많이 왔어요. 그 비를 다 맞으면서 왕방산 꼭대기 올라가서 거기서 비를 다 맞고 그날 아침에 내려오니까 저 자장리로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우리 가족은 놔두고 우리 큰아버지 우리 아버지는 나갔어요. 잡히면 총살 1억 감이니까. 928 수복에 들어와가지고 우리 아버지 우리 큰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삼형제인데 둘째 큰아버지 것 같이 합류를 했어요. 삼형제 독수대 다 들어가서 저 친구들 뭐 이런 사람들 가지고 모두 63명을 모았어요. 63명을 모아가지고 주로 이동 사람이 한 70% 되고 일동 사람, 포천 사람도 있고 뭐 저 여기 여러 군데 사람들 막 지원해 나오고 그래가지고 63명을 모아가지고 전쟁을 엄청난 치열한 전쟁을 했어요. 전쟁하면서도 저 여기서부터 훈련해가지고 그 이사단 17연대에 배속이 돼가지고 이사단 11연대 수색대 활동을 하면서 전쟁 나가면서 저 충청도까지 가가지고 엄청난 그 나가다도 중공군 14단을 전멸시켰어요. 독수리역대가. 중공군은 옛날에 나올 적에 총이 10명 하나 꼴밖에 없었어요. 중공군 나올 때 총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그냥 다 쏘아가지고 14단을 거의 전멸시켰어요. 독수리역대가. 그런 공적을 세우고 그 전쟁을 엄청 치열하게 했어요. 충청도 목행리라는 전쟁을 하는데 거기서 그 이사단 17년대 1대 대대장 유창훈 대대장이고 그 부대장 김영필 부대장이 있었는데 이사단 32연대 3대대가 전멸해서 그래서 그 김영필 부대장이 3대대 대대장으로 취임 나갔어요. 나가서 딱 군인 전명의 준이 없으니까는 독수리역대 그 필요하니까는 충주에서 어느 지역을 가서 지키고 독수리역대 가서 지키고 있는데 거기를 아니까는 차를 보내 독수리를 다 글로 데려갔어요. 그 32연대로. 뭐, 그냥 뭐, 저, 수명한 순서에 차가 와서 차를 그냥 가는, 문을 타고 가는데, 나중에 유창훈이 아니면 없어지니까는 찾아보니까는 김영필 대령 알아가지고 다 도로 실어와라. 그 도로 싣고 와가지고는 1063명 전부 총살시킨다는 거예요. 유창훈이가. 다 죽인다는 거예요. 그날이 바로 음력 정월 초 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그 몽땅 옷을 홀랑 다 벗기고 그 추운 때인데 홀랑 벗기고 빤스바람만 입혀가지고 천년을 다 총살시킨다는 걸 대장, 우리 큰아버지, 우리 아버지가 거기 나서가지고 거기에만 쫄병이면 죄가 있냐, 우리 간부만 죽여라. 우리 쫄병은 죄가 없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저 혼자 가지고 간부, 대장, 부대장, 작전관, 보급관, 교육관 5명을 방공호 폭탄이 떨어 운목한 그 속에다 쳐놓고 총살을 시켰어요. 시키는데 돌아가시면서도 그 나머지 대원들은 너희는 우리는 이미 죽지만 너희들은 또 나를 철저히 잘 지켜라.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냥 돌아가시면서도 만세삼창을 부르면서 돌아가셨어요. 우리 아버지 대장부들 5분이 그냥 만세삼창을 부르는데 총을 막 쏴가 5명 총살을 당했어요. 그래서 대대장 유창훈 대대장이 오해를 해가지고 63명 다 죽인다고 그런 거예요. 쫄병 문제하고 죽이려면 우리 간부만 죽여라. 5명이 총살을 당했어요. 우리 아버지는요, 그 옛날 그 낭일이 살면서 학교 영평학교를 다녔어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그래가지고 외정 때 포천 군청 직원이 됐었어요. 그러다가 해방이 되니까는 딱 도로 들어가 낭일이 거기 와서 살다가 딱 38선이 맥힌 거예요. 아, 우리 아버지 다정하셨죠. 우리 아버지는 우리가 뭘 잘못해도 절대 때리진 않고 꼭 이렇게 벌을 시켰어요. 5분이 돌아가셔가지고 그냥 그때 뭐 돌아다니다 모르고 있는데 얼마 한 1년 후에 뒤에 우리가 알았어요. 알아가지고 그냥 어쩔 수 없고 그냥 우리 나이도 어리고 5년 후에 수복이 됐어요. 고향에 들어가서 거기 살다가 우리 부모님 시체를 모셔오자. 충주에 가는데 누가 거기에 대장 그 후임으로 김익수라고 대장이, 김익수 후임 대장님이 같이 가자. 덤프트럭 1톤짜리를 하나 대절해가지고 그 김익수 씨하고 또 대학원을 딴 사람하고 나하고 5명에서 거기를 충주에 가서 모시러 갔는데 그 구덩이 5명이 돌아간 거를 그 후임들이 며칠 후에 가서 그걸 다 캐다가 그 사과밭에다 5명 저렇게 다 모셨어요. 그걸 우리가 그 사람이 아니 그 사람이 같이 가서 그걸 모시러 갔는데 참 한참 파니까 5분이 쭉 나와. 근데 우리 큰아버지는 마침 도장이 나와서 다 써, 준복인데 다 써. 그냥 뭐 한 7, 8년 후니까. 그냥 수정 도장의 최종성이라 도장을 찾고, 우리 아버지는 그중에 키가 제일 컸어요. 키가 제일 크고 치아가 좋아가지고 키 크고 치아 좋은 사람을 우리 아버지로 모셔왔어요. 거기서. 다 그래가지고 그 세 분은 뭐 가족들로 모르니까 우리가 우리 아버지, 우리 큰아버지만 모셔오고 두 분은 거기다 그냥 모시고 왔는데 지금 그 자리가 그 우리 고속도로가 나가지고 땅속에 들어가 있어요. 세 분은 거기 있죠. 우리 아버지는 참 그 독서의 활동을 엄청나게 치열하게 하시고 그냥 그리고 나가다 그렇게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참 우리 자손된 입장에서 너무나 안타깝고 참 우리 부모님들 명예회복을 시켜드리자. 그래가지고 육군본부에서 추서를 했어요. 이 사람은 살인자라는 걸 저기서 아주 국방부에서 이 사람은 저 사람을 다섯 명을 죽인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살인자로 해가지고 유창훈이라는 사람이 전두환하고 같은 계열이에요. 전두환 대통령이 유창훈을 살리려고 그냥 그거 없던 하라 그냥 무지 해주지 않고 그냥 저 원통에서 우리가 나오다가 유창훈이 주소를 알아요. 저 서울에 어떤 데 거기를 우리가 찾아갔어요. 가니까는 유창훈이 또 다 죽게 생기고 그냥 말도 못하는데 딱 찾아가니까 유창훈이가 나왔는데 보니까 멀쩡해요. 그래서 확인하고 와서 바로 국방부로 들어갔어요. 국방부 제1과장, 수사과장이 송욱 대령이라고 어디서 왔냐. 그래서 우리 저 포천 이동서 왔다. 아우, 내가 5군단 헌병대장, 5군단 헌병대장 온 사람이 거기 가. 그리고 5군단 우리 옆에 가니까 자세히 얘기를 하니, 이건 나 분명히 내가 찾아서 회복시켜드리겠다고. 유창훈이 앞에 무릎 꿇치겠다고. 그런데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와가지고 얼마 있는데 국방부에서 오라고 연락 왔어요. 가니까는 우리 가족들이 다 갔는데 유창훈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내가 죽을 죄 졌다고. 사과를 하다. 사과하는데 그럼 뭐 전적비 찾을 때 집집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저거 갖고 해가지고 전적비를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그 대원들이 조금 이제 회비 조금 내고 우리 내고 그래가지고 자리를 구하려니까 뭐 여기에서 할 때 어쩔 수 없이 우리 땅에다가 거기에 우리 산인데 우리 산을 잘랐는데 거기다 전적비를 세웠어요. 그래가지고 그 대원들하고 협력해서 그 산주 대원들 우리 가족들하고 손수 작업을 했어요. 다 거기에 그 전적비 세우는데. 그때 91년도 7월 말일 날 그 전적비 그 준공식을 했어요. 너무 장비가 많이 들어가서 큰 계곡을 메꿔서 했는데 그 국방부 가서 얘기를 했어요. 우리 이게 전적비 세우는데 좀 장비하면 장비 지원 좀 해달라고. 아, 그러나, 가라. 그래가지고 국방부에서 8사단장을 불러가지고 거기 독수리 때 장비를 100% 지원해줘 국방부에 명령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8사단장이 우리 불러 갔더니 장비에 뭐 뭐, 아이고, 그런데 뭐 도다니 복구다니 장인원이 많이 아유, 100% 맘대로 다 쓰라 그래가지고 8사단에 장비 지원해주고 병력까지 지원해가지고 그 탑 닦는데 굉장히 도움을 받았어요. 한 분 살아계시더니 96세로 금년 3월 달에 차상길 씨라고 금년 3월 달에 돌아가셨어요. 없어요, 이제. 다 돌아가셨어요. 전쟁 때 굉장히 고생으로 살았어요. 어떻게 전쟁이 빨리 끝나야지. 전쟁 있으면 무조건 사람은 그냥 죽잖아요. 전쟁하면은. 6.25 전쟁, 그 비참한 전쟁, 그 비참한 6.25 때는 먹을 게 없어서 맨날 굶고 깡통 들고 동냥 다니고 그렇게 먹고 살았어요. 그래서 참 그걸 주변들은 몰라요. 전혀 뭐라고. 아, 그래서 라면도 없냐 그런 얘기가 나오고 그래요. 그래서 참 너무 참, 우린 많이 돌아갔죠. 그래서 그냥 그런 데는 총 쏴 죽이는 게 일이니까.